마태복음 이백팔십삼 절 말씀입니다. 짧습니다. 이 악한 세대도. 이 세대는 뭡니까? 세대는 초림부터 재림까지 한 세대입니다. 세대. 그런데 이게 한 세대인데 영적인 세대예요. 육의 세대는 자식을 낳을 수 있는 세대죠. 근데 영의 세대는 초림 재림까지가 한 세대예요. 그래서 어떤 세대입니까? 이게 악한 세대예요. 악한 세대. 그러면 악한 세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일곱 명을 더 데리고 왔느냐, 그런 문제입니다. 문제입니다. 그러면 성경 재림 사이에 일곱 명을 더 데려온 더 악한 세대냐? 그건 아닙니다. 이 악한 세대에서, 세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이런 일이. 초림 때부터 재림 때까지 뭡니까? 복음은 이방인 중심으로 흘러가죠. 자, 흘러가는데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처음부터 율법대로 삽니다. 율법을 아브라함 자손이니까. 그래서 귀신이 한번 나간다면 잘 안 들어와요. 이 사람들은. 왜 안 들어오냐? 귀신이 들어온 이유가 뭐냐? 법을 어기면 뭡니까? 더러워져요. 그게 영적 표현 세 가지예요. 틈 있고 소재되고 꾸며진 거예요. 이런 일이 안 생긴 유대인들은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신앙은 우리랑 다릅니다. 왜? 그 사람은 날 때부터 코라, 토라, 모세오경을 달달달달 외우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지금도 유대인들이 미국에서 모든 금융을 쥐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유대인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도. 왜? 이 사람들은 유대교이기 때문에 구약을 믿죠. 유대교이기 때문에 모든 뿌리가 뭡니까? 말씀대로 사는 체질이 돼 있어요. 한 가지 부족해. 뭐예요? 믿음만 없을 뿐이에요. 믿음만. 여러분, 믿음만 없을 뿐이지 오히려 우리의 이 삶은 훨씬 뛰어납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 이 표현을 왜 하셨냐면은, 자, 이제 유대인에게서 구원이 멈췄어요. 뭐 때문입니까? 예수님이 오셨는데 발척했어. 그래서 복음이 올라갔어요. 이방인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방인은 문제가 있어요. 이방인들은. 이방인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율법을 무시하는 거예요. 상당히 어느 정도는. 그래서 율법의 삶을 자꾸 이렇게 밀쳐버려 보니까 오직 믿음, 사변적이 되죠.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어떤 일이 발생이 되면은 어느 날 거듭났습니다. 회개합니다. 그리고 뭐예요? 다시 구수로 돌아가기 싫은 거예요.
왜? 목사님도 설교할 때 그것을 구원받는다고 말하지 않고, 목사님들도 또 자기가 이렇게 살았던 삶도 어릴 때부터 삶은 이런 삶이 뭡니까? 우상 숭배하고 죄짓 뜯고 이렇게 습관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한동안 성결된 삶을 살다가 다시 뭐예요? 잃어버려요. 그리고 뭡니까? 교회는 다니고 종교 행위는 있는데 뭐예요? 실제 삶 뭐예요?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뭐예요? 죄를 짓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귀신이 다시 들어옵니다. 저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약한 세대가 왜 약한 세대냐? 지금 사람들이 막판에 주님 재림하기 전에는 유대인들이 돌아옵니다. 유대인들은요, 한 번 그는 영원합니다, 사실은. 왜 그 사람들은요, 한 번 믿으면요, 다시 죄를 짓지 않아요. 원래. 유대인들은요, 원래 죄를 잘 안 져요. 어떤 죄를 짓습니까? 지금 그들은, 유대인들이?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 이런 대신 계명만 어길 뿐이에요, 사실은요. 이 사람은 원래 죄를 안 짓습니다. 이 사람은 원래 거짓말 안 해요, 이 사람들은요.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한 번 그는 영원할 정도로 귀신이 다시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그런 삶을 사는데, 지금 신약이라는 시대, 이방인의 시대 부르죠. 신약 시대, 이방인 시대. 이방인 시대에서는 뭐냐? 이게 많다는 얘기, 이 현상이. 많아요. 한때 거듭났고, 성령세례 받고, 은혜 생활하고, 막 침잠을 가르치는 삶을 살다가 마음에, 마음에 음란에 빠지고, 탐심에 빠지고, 미움에 빠지고, 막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 그건 뭡니까? 그 다음에 일곱 영이, 악한 영이 들어와서 상당히 많은 교주들이 지옥 가고, 상당히 많은 성인들이 지옥 가고, 지금 시대는. 지금 시대는요, 천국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한번 깨끗해진 그 깨끗함을 유지를 못하는 거예요. 옷이 여러분, 여러분 새로 입었습니다. 입었는데 잉크에 엎질러졌어요. 여러분, 영의 옷도 더러워지면은요, 이게 옷이 발가벗겨집니다. 그러면은요, 죽은 다음에 지옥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면은요, 세라프 옷이 입혀지는데, 리넨 옷이 입혀지는데, 그것은 이 땅에서 거듭날 때 입혀진 그 옷을 보존하는 사람이 입혀주는 거예요. Changing이에요. Changing. 옷의 changing이라고 합니다. 그 세라프 옷이 어떻습니까? 그게 바로 예수님과 함께 있는 혼인잔치, 결혼잔치 옷이에요. 지금도 낙원에서는, 천국에서는 결혼잔치를 하고 있어요. 언제까지요? 재림할 때까지. 주님이 재림할 때까지는 그 옷을 입고 있어요. 재림하시면은요, 우리가 지금의 모양이 아닌 신령한 몸으로 변화 나타납니다. 육을 입게 됩니다. 그때는요. 그 옷도 필요 없어요. 그때는요. 근데 결혼잔치가 아니에요. 그때는요. 결혼잔치 끝나고 뭐예요? 그때부터는요, 하나님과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그때부터.
여러분, 지금도 사도 바울이요, 사도, 사도 요한이 계시록에서 거듭난 사람, 천국에 있는 낙원에 있는 그런 성도를 향해서 절을 합니다. 예배하려고 그래요. 계시록에 써있습니다. 십구, 십구 장입니까? 그러니까 거기 있는 성도가 나한테 예배하지 마라. 나도 너처럼 구원받은 자야. 그렇게 얘기해요. 나도 구원받은 자야, 지금 구원받은 자야. 여러분, 사도 요한의 급수가 어떻게 됩니까? 최 하이라이트, 고급이에요. 사도 요한이 예배할 정도로 어떻게 된 얘기예요? 영광 가운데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도. 그런 영광이 있어요. 재림하시면요. 그 다음에 영광은 하늘 같은 영광을 갖고 사는 거기 때문에 우리를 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신이라고. 여러분, 거듭난 사람은요, 성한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신 같은 존재로 영원히 살아갑니다. 재림한다면은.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죄를 지으면 옷이 더러워져요. 그럼 뭐합니까? 벗겨집니다. 신약시대에서 이방인들이 예수 믿을 때 한동안 지금 똑같아요, 여러분. 성경되고 빈머리 뭡니까? 이방인 불신자의 모습이에요. 왜, 이, 뭐, 이거 뭡니까? 귀신 때문에. 주님께서 가셔가지고 고쳐주셨어요. 사실은요, 신앙생활 자체가 특수합니다. 예수 믿으면 거듭나고 회개하고 말씀대로 살고 하는 동안에 귀신 나갑니다. 그건 좋았어요. 근데 뭐가 문제냐? 그게 다 문제예요. 다시 이 사람은 아, 나 구원받았구나. 한번 오늘 영원하구나. 어, 나 천국 가. 하면 뭐합니까? 다시 죄에 빠집니다. 죄에 빠져요. 그러면 다시 또 이 사람이 틈 있고 소외되고 꾸며진 영적인 모습이 돼가지고 뭡니까? 귀신 들어오는데 일곱 명 더, 여덟, 여덟 귀신이 들어와요. 여덟 마리 들어와요. 그럼 뭐예요? 또 악해져요. 근데 자기는 벌써 생각하는 거예요. 구원받다고. 왜? 죄를 지면서도. 이게 어떤 시대입니까? 신약시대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으면은요, 성결을 끝까지 유지해요. 성결입니까? 성결은 죄가 사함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증거로서 귀신 나간 게 성결이에요. 귀신이 다 나갑니까? 다 나가지 않아요. 다 나가지 않아도 귀신이 활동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성결 단계. 귀신 활동력이 약해져가지고 더 이상 귀신으로 말미암아 중독 증세가 없어요. 여러분, 귀신은 우리에게 죄 중독입니다. 죄 중독. 여러분, 알코올 중독이 있죠? 못 끊죠? 똑같아요. 인간의 죄를 못 끊는 게 뭐 때문, 뭐 때문이에요? 죄가 끊어지잖아요. 왜? 죄 중독이에요. 여러분, 귀신은요, 죄 중독입니다. 죄 중독. 근데 주님 안에 있으면 죄 중독이 끊어버려요. 더 이상 죄를 안 질 수가 있는데 뭡니까? 그냥 죄를 막 짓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죄 중독을 주는 귀신이 다시 들어와요. 그럼 뭐예요? 다시 또 죄를 못 끊습니다. 여러분, 끊어지지 않는 죄가 왜, 왜입니까? 귀신 때문이에요. 그럼 보면 알죠. 아, 이 죄가 끊어지질 않아. 죄 중독이야. 귀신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모든 중독은요, 다 귀신에서 일어납니다. 마약 중독, 성 중독, 알코올 중독, 또 무슨 뭐 이런 뭐 도박 중독, 다 귀신이 일어납니다. 모든 중독들은. 그 모든 죄 중독을 주는 귀신이 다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엔, 그 다음엔 끝난 겁니다. 뭘 끝나냐? 지옥 확정. 끝난 거예요. 더 이상 길이 없어요. 여러분, 구원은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아요, 기회가. 여러분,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아니, 그렇게 예수님께서 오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믿게 하고 귀신 나가게 하는 자체가 은혜잖아요. 그걸 붙들으면 되는데 사람은 뭐든지 이런 겁니다. 똥 마려울 때 다르고요, 눌 때 다른 거예요. 똥 누면은요 달라져요, 마음이. 그래서 그 마려울 때 쌀 때 그 해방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 다음에 그걸 유지하고 감사하고 해야 되는데 똥 눈 다음에는 이제 나 몰라라 해요. 똑같아요. 예수 믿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쁜 가운데 사는 것을 쭉 감사하고 유지하면 되는데 유지 안 해요. 안 하면 뭐 하느냐? 아, 나 구원받았네. 뭐 합니까 드디어? 신학하고 교회 하나 차리고 목사 뭡니까? 죄를 또 짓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보실 때 저 미친놈, 저 인간도 아니냐 뭡니까? 하나님께서 버려버리고 뭐예요? 지옥에서 더 비참으로 버리는 거예요. 기회 안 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서 기회 안 와요. 이 땅에 살면서도 돈 벌 기회가 많지 않더라고요, 사람들이. 마찬가지예요. 구원도 기회가 한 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 타락한 사람은요, 다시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명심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한 번 여러분께서 예수를 믿고, 믿고, 은혜가 들어왔습니까? 기억 안 나요. 어, 다윗은 안 그렇던데요? 다윗은요, 끊어지기 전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끊어질 때 회개할 수 있어요. 그건 가능해요. 하지만 끊어진 다음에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성령이 안에 계실 때 나를 완전히 이탈하기 전까지는 가능합니다. 안에서 죄를 진 다음에 성령께서 우리에서 탄식하십니다. 근심하십니다. 그리고 소멸 전에는 가능합니다. 회복이. 그러나 소멸된 상태에서는 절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성령께서는요. 그래서 빛을 받고 거론을 맛본 사람은요, 타락한 자들은 회복할 수 없나니, 회개케 할 수 없나니예요. 회개가 불가능합니다. 저는 많은 사람 보았습니다. 회개가 안 돼요.
여전히 목회 활동합니다. 회개는 안 돼. 여전히 은사 활동해요. 회개는 안 돼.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남자 앞에 기도를 합니다. 회개는 안 됩니다. 회개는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성경에 써 있어요. 다시 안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것이 지혜를 알고 내가 한번 예수 안에 있으면요, 이걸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놓치지 말고 끝까지 성결을 유지해야 돼요. 성결. 그래서 성결은요, 구원의 조건이라고 제가 말씀을 해놨습니다. 우리 블로그에, 홈페이지. 성결은 조건이에요. 성결을 잃어버렸다? 끝난 거예요. 예, 성결을 이루면 성결의 영이신, 여러분 성령님은요, 거룩한 영 또는 성결의 영 이렇게 쓰, 쓰십니다. 성결의 영이신 성령님이 이탈되면 다시는 안 들어오세요. 다시는. 성령님 인격이십니다. 다시는 안 들어와요. 여러분, 우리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결혼을 했어요. 해서 어떤 문제가 생겨서 이제 이혼, 이혼했어요. 근데 여전히 그 사람이 여전히 또 안 변했어. 다시 결혼하시겠습니까? 똑같아요, 여러분. 인격은요, 어떤 문제로 되면 다시는 안 봐요. 왜 보느냐? 아, 아, 여전히 안 변했어. 똑같아. 왜 봐, 그 사람을? 끝난 거지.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때 이것을 유지하는 게 우리 책임이라는 얘기입니다. 내 책임이에요. 하나님 책임이 아니에요. 이 약한 세도 뭡니까? 이 약한 세대도 이럴 것이다 예요. 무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신약시대, 좋은 시대 사실은요. 왜? 이방인, 우리 같은 이방인에게 구원이 왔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명심해야 됩니다. 뭘 명심해야 하느냐? 이 시대에, 아까 이 사람처럼, 저는 이 말씀을 누구한테 했을까? 이러면 지금 이 사람, 이 말씀을 저는 분명하게 아까 소경되고 버린 사람을 치료한 사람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사람이. 분명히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다가 분명히 죄를 짓고 다시 악한 영이 들어가서 더 소경되고 기모로 죽었고 지금 지옥의 이 말을, 제 말을 들을 거예요. 지금 이, 이 얘기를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한번 얻은 이 성결이란 걸 얻었을 때, 내게 마귀 역사할 수 없는 그런 성결을 얻었을 때 이것을 계속 붙잡는 그런 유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경고의 말씀이에요. 이 약한 세대, 서로 재림까지 이 세대에서, 이방인을 구원하는 이 세대에서 뭘 명심해야 되느냐? 구원을 붙잡는 그런 마음, 축복을 붙잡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붙잡고 성결을 끝까지 붙잡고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데 방만해지면 여러분, 일곱 개 빨리 영 뭡니까? 일곱 정도의 더 큰 지옥 형벌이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실은요. 왜? 악에 비례하니까 우리 형벌은.
일곱 배 더 고통으로 지옥 가요. 아예 안 믿었으면 일 배인데 지옥 형벌이 일곱 배가 주어진 겁니다. 지옥에서. 이게 더 비참한 거예요. 그래서 지옥은요, 불교처럼 좀 수양하는 사람들은 위에 있는 사람들이고요. 불교인들 다 낫습니다. 오히려. 일반 사람들 가운데 있고 일반적인 성, 사람들, 그리고 미창, 미창인은요, 구원을 받았다가 한번 예수를 믿었다가 타락한 사람들이 항상 미창입니다. 더 나아가서 남들을 인도한 사람들, 유명하게도 잘못된 길로 거짓 선지자, 거기는요 불의 연못에 먼저 던져집니다. 불의 연못에. 여러분 지금 음부랑 비교해서 불의 연못 누가 먼저 아십니까? 마귀가 먼저 가지 않아. 불의 연못에. 불의 연못에는요 마귀를 따른 자들이에요. 마귀를 따른 악령들. 그 악령들과 사람들을 미혹으로 인도했던 지금의 이단들 교수들이요 먼저 불의 연못에 갑니다. 마귀보다 먼저. 여러분 그런 것이 남의 얘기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얘기인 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불의 연못은요 형용할 수가 없을 거예요. 왜? 불의 연못은 묘사가 안 돼 있어요, 성경에. 여러분 이 지금의 낙원은 묘사가 돼 있고요. 성경에 지금 음부는 묘사되어 있는데 불의 연못은 묘사가 안 돼 있어요. 왜 안 돼 있을까요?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상상할 수 없는 게 여러분 눈앞에 펼쳐져 있어요. 제가 최근에 컬 몰랐죠. 영적 정신병자라고. 이런 이단들이. 여러분 그런 이단의 교주는요 먼저 불에 연못에 던져가지고요 악령들과 함께 먼저 가서 그 많은 기관들을 다 고통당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소홀히 여기면 안 되며 이 말씀 앞에 항상 신중해야 되며 그리고 항상 경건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죄를 짓는 것은 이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제가 최근에 썼죠. 오히려 기, 잘못된 계시를 받은 사람이나 잘못된 행위를 한 사람은 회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 자체를 뭐 이해 못하는 사람들, 성경 자체를 아주 이상하게 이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불가능합니다. 이 성경 말씀을 아주 이상하게 보는 것 자체가 이것은요 회개가 어려워요. 코드가 꼬인 사람들은 뇌에서 이런 게 있어요. 뇌에서 이 말이죠. 여러분 이 장애가 뭐냐면요 인지 능력 장애가 많아요. 뇌 장애 장애. 영적으로도 똑같아요. 영적인 장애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안 돼요. 이 사람들은 성경을 이상하게 보기 볼 수밖에 없어요. 이 대, 여러분 대뇌가 손상인데 어떻게 정상 행동합니까? 행동 못합니다.
여러분 똑같아요. 영의 대뇌가 손상되면요, 말씀이 어떻습니까? 말씀이 이상하게 꼬이게 돼 있어요. 말씀이. 당연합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 밑에 또 따라가 또 또라이들이 또. 미치겠어요. 인지능력 장애 있는 사람한테, 한테도 말이 안 되는데 그런 영적인 장애인들을 따라가서 말씀 배운다는 거예요. 그런 회개 자체가 일하지 않습니다. 그런 동네에서는. 회개 안 일어나요. 여러분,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그 하루가, 여러분의 일주일이, 여러분의 그 모든 삶의 순간이 여러분 그럴 거예요. 똑같은, 아닙니다. 빨리 구원을 닷을 붙잡을 하루입니다. 매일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 매일이에요. 매일 붙잡고 그 끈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을 얻을 때까지 여러분 긴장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고요? 내가 지금 악한 영 활동 안 한다 할지라도 내가 죄를 짓는 순간, 내가 더러워지는 순간에 악한 영이 들어올 수 있음을 아시고, 한 번 구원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번 구원받은 자가요, 지옥의 불이 일곱 배가 많음을 알고 늘 긴장 상태로 죽을 때까지 살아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